안녕하세요.
혹시 항상 종이컵에 어떤 거 드시나요?
커피야, 커피.
아, 아니면
믹스커피, 믹스커피.
혹시 루틴인가요?
아, 그냥 좀 카페인을 좀 먹어서 각성을 좀 시키려고.
효과는 확실한가요?
그냥 맛있어서 먹는 거야. 한마디 해야 돼. 형도 했어.
네?
형 했어. 한마디 해야 돼.
저번 주에 제가 이랬어요.
어?
저번 주에 제가 이랬다고 앉아가지고 한마디 해야 된다고 시켜서.
아, 이거 해야 돼. 빨리 해.
안녕하십니까? 오늘 석종이 형 플레이 기대하면서 참 두근두근거리는 마음으로.
그런 거 말고 너 개인적인 거.
아, 저는 뭐 개인적으로 말할 필요가 없어요.
대표팀 예비명단 했다고.
아, 그건 아니죠. 그건 말하면 안 되죠.
왜?
안 돼요. 그 정도 아니죠, 저는.
아니, 아, 그 정도 아니. 들었으니까 그 정도 되는 거지.
운이 좋았던 거고.
그것도 실력이지.
네?
그것도 실력이야. 아니, 대표팀 예비명단에 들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질문을 좀 해주세요. 어떤지.
아유, 질문 안 해주셨습니다.
어우, 엄청 좋은 일인데.
그쵸. 좋은 일을 많은데
소감 한마디 그러면.
그냥 좋습니다. 아, 깜짝 놀랐어요. 형, 놀랐죠?
아니, 근데 생각해보면은 잘했고 너도 갈 줄 알았는데 상민이가 되고 너도 되고
그쵸? 아, 저는 어떻게 가요? 참, 저는 어떻게 가요? 저는 못 가요, 절대.
축구 시작했으니까 지금 꿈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.
그쵸?
근데 지금도 잘하고 있으니까 충분히 갈 수 있지. 상민이도 가는데 너 왜 못 가?
맞아요. 저 건방 떨고 있잖아요. 짝다리 짚고.
저렇게 해도 돼, 상민이.
그쵸?
가서도 여기서 수원에서 했던 것처럼 했으면은 하는 그런 마음이 가장 먼저 들었던 것 같아.
네.
풍현아, 니도 빨리 한마디 해야 돼.
어?
여기 보고 카메라.
뭐 한마디를 해야 돼?
엔트리 들어, 지금 FA컵 16강전인데 지금 마음이 어떻고 너의 지금 상황을 말해주라고.
한마디 해야 돼요, 이제.
우리 다 했어 지금.
다 했다고요?
상진이 이런 거 좋아해. 상진이 오나. 다시 말해야 되잖아.
상주이 그 다음에 하고.
저는 그냥
상진이 아니에요.
잘 안 들린다고 풍현아. 서서 말해. 잘 안 들려.
저 서서 말하라고요?
어.
저 그런 거 잘 못하는데.
아니 말 뭐래.
네, 상진이.
형들이 리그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좋은 모습 보여서 더 잘할 수 있게 하는 게 저희가 팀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상진이.
상준아.
이제 잘했습니다.
FA컵 각오나
이거 서서 해야 돼?
형 많이 선수 했잖아.
저희가 FA컵에서 이제 기회를 좀 받기 시작했는데 기회 좀 놓치지 않게 잘하고 또 팀 분위기 좀 경기를 이김으로써 또 좋은 분위기 잘 가져갈 수 있게 하겠습니다.
진짜요? 석종이 형이 알려주시고.
뭐였죠?
FA컵 16강 지금 경기를 하러 왔는데 너의 마음가짐이랑 각오 그리고 경기장에 들어가면 어떻게 할 것인지 이야기해라는 거지.
와, 좋다, 야. 와.
아, 이걸 내가 하는 거야?
나 다 했어.
다 했어 지금 여기 다.
상준이, 승이 다 했어.
지금 다 했어요.
아, 그래?
진짜 다 했어요.
일단 왔는데 경기를 <laughs> 괜히 나왔네?
아니 이거 들어가서 다 한대.
아, 그래요?
어, 자.
만약에 경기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밖에서 열심히 응원을 해주고 만약에 들어가게 된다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보여줘서 좋은 경기 하겠습니다.
형은 뭐라 했어요?
봐 나중에 보면 되잖아.
나올 수도 있잖아요.
왜 안 나와? 다 나와.
통편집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
그렇지.
무조건 다 나갑니다.
그럼 이거 한번 해. 서로에 대한 장점 하나씩 말해. 이렇게 셋이.
일단 석종이 형은
나 말고 너네 셋이 말이야.
일단 석종이 형은
외모
석종이 형은 일단
잘생기셨고.
잘생겼고요. 최고의 1등 신랑감.
사랑꾼, 사랑꾼.
나 말고.
저희 스케줄이 끝나면 제일 먼저 일찍 퇴근해요.
칼퇴근.
칼퇴근.
방에 계시면 맨날 형수님이랑 영상통화 하시고.
맞아 맞아, 항상.
<laughs> 저랑 룸메인데 저랑 얘기 많이 안 해주고 형수님이랑 맨날 통화 많이 하시고.
석종이 형처럼 결혼 생활 하고 싶어요.
왜 룸메랑 대화 안 나누시나요? 안 친하신가요?
아니 친해요, 친해.
형 진짜 안 친해 보이잖아요 그러면.
너가 이상한 말해서 그런 거 아니야. <laughs>
그럼.